안녕하세요. 슬기롭게 집 사는 사람들 중개사 송슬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신창면 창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오늘의 주택은 대지가 무려 250평이 넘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택 대략적인 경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정원에는 잔디를 심으셨고 군데군데 과일나무를 심어 놓으셨는데 이 마당의 크기만 해도 100평 가까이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정원의 한켠에는 텃밭도 만들어 놓으셨는데 텃밭의 크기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석축을 쌓아 지대를 높게 건축해서 전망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주택의 뒷마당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주택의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데크가 굉장히 넓은 편인데요. 일반적인 전원주택의 데크보다 2배 내지 3배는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의 전면부는 천장이 덮여 있어서 비나 눈이 와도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고 넓은 마당이 한눈에 보이면서 전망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관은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 주택의 내부는 나무 마감을 하여서 나무향이 은은하게 났습니다. 거실창 기준 동향으로 봄, 여름에는 초록빛, 가을엔 황금빛 전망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1층은 거실 층고가 높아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싱크는 기역자 형태로 상하부장이 넉넉하고 환기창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뒷문으로 넓은 다용도실로 나갈 수 있고 외부로 출입도 가능합니다. 1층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전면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 방 창문은 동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방 안에는 화장대와 부부 욕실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크기가 넓은 편이고 방 창문은 남쪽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복층형 구조로 2층에 서비스 공간이 있는데 안 쓰는 짐을 보관하기도 좋고 작업실이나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4억 8천만 원입니다. 주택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